아멘. 승리의 은혜를 지속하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우리 신자는 하나님을 만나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맞습니까? 아직도 좀. 네. 신자는 우리 하나님을 만나서 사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 말이 우리 귀에 어떻게 들려야 되냐면, 우리가 신을 만나서 산단 말이죠. 여러분이 신을 만났고 그 신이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여러분의 가디언이 되고, 그죠? 여러분의 protector가 되고, 그죠? 여러분을 이끄는 리더고 목자가 되고, 여러분이 지금 그 하나님을 믿는다, 신자라는 말에는 그 모든 의미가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이라고 들릴 때 우리 귀에 정말 강력한 하나님의 능력, 보호가 느껴지시냐 이 말이죠. 그렇습니까? 여러분, 뭐 애들 만화나 옛날 신화 같은 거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수호신. 근데 수호신이 자기가 어려울 때마다 자기를 보호해 준다고 해보세요. 얼마나 든든할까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알라딘 이야기 기억나세요? 여러분 알라딘 램프를 열면 지니, 문지르면 지니가 나오잖아요. 근데 사실 알라딘이 그거 말고 또 하나 더 있습니다. 거기 보면 반지도 있어요. 반지. 원래 반지를 주죠. 마법사가 원래 반지를 줍니다. 그래가지고 요거를 주고, 근데 얘 능력으로는 그 램프를 못 가지는 거예요. 근데 얘도 꽤 괜찮은 신인 거예요. 얘도 문지르면 신이 나오는데 램프의 신인 지니만큼은 안 센 거죠. 그러니까 얘를 줄 테니 위험할 때 쓰라고 얘를 줄 테니 가서 램프를 가져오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알라딘한테는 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얘만 있어도 얼마나 대단해요. 얘만 있어도. 그러겠죠. 근데 램프를 가지니까 얘는 더 센 거죠. 얘는 더 센 거예요. 뭐 미국 애니메이션 말고 원작을 보면 나중에 램프를 뺏겼을 때 다시 알라딘이 돌아오는 게 그 반지의 요정을 불러서 막 돌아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의 그런 반지만 하나 있어 봐봐요. 무서울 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램프가 하나 있어 봐봐요. 무서울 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건, 우리가 하나님의 신자가 되었다고 하는 거는 그런 거예요. 여러분, 반지의 신이나 램프의 신 따위가 하나님하고 비교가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신 중의 신이잖아요.
성경에 모든 신 중에 왕이시단 말이죠. 모든 신 중에 신이시고 모든 마귀나 귀신들이 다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의 그 말 한마디에 멸망당하고 이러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로 모시고 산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아들이라고 딸이라 불러주셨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얼굴 펴줘야 되죠. 지금보다 100배는 얼굴이 펴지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지금보다 사실은 100배는 얼굴이 펴지셔야 돼요. 여러분 매일 거울 보시고 내 삶이 자꾸 이렇게 얼굴이 탁 삶의 고난으로 찌그러진다. 여러분 얼굴이 자꾸 이렇게 막 힘들어진다. 이러면 회개하셔야 돼요. 회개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내가 그만큼 하나님을 안 믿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내가 그만큼 하나님을, 물론 우리 삶에 고난이 없다는 뜻도 아니고 어려움이 없다는 뜻도 아니에요. 있지요. 있지만 우리 다 극복해내야 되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하나님이 느껴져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악물고 어거지로 하고 참아가는 게 아니에요. 신앙은. 그렇게 해가지고 한계가 있죠. 아니, 그렇게 해서 어떻게 예수 믿습니까? 한계가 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한 달, 1년은 믿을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죽을 때까지 어떻게 그렇게 믿어요? 막 맨날 고난당하고 상처 이러고 예수 믿을 수 있어요? 그렇게 못 믿는 거예요. 그렇게까지 예수를 믿으려면 예수가 여러분 안에서 능력이 되고 승리를 맛보고 힘이 있고 이렇게 해야지 뭐 활력이 나고 예수 믿는 게 신나고 이래야지 예수를 믿는 거예요. 예수 믿고 막 주름살이 거꾸로 펴져야지. 예수 믿는데 계속 주름살이 안 믿는 것보다 더 늘고 이러면 정말 안 믿는 이만 못하죠. 물론 천국 가는 은혜가 있으니까 어떻게 해서라도 나중에 가니까 믿는다고 하겠지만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안 믿는 게 더 낫죠. 차라리 그러려면. 하나님 믿고 주름살이 펴져야 돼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우리에게 능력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저는 많은 신자들의 간증을 들었어요. 그분들은 하나님 만나서 놀라운 은혜의 경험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 여러 사람이 있었습니다. 암이 치유됐다고 하는 사람, 병이 뭐 이런 치유됐다고 하는 사람도 있었고, 뭐 죽었다가 진짜 살아났다는 사람도 있었고, 망해버린 회사가 다시 회복된 사람, 또 뭐 자기 인생이 거의 망했는데 하나님 믿고 놀라운 인생으로 바뀌었다고 하는 사람, 정말 놀라운 그런 경험들을 많이 듣습니다. 근데 저는 간증을 들을 때는 사실은 필터를 하나 이렇게 딱 하고 들어요. 간증하시는 분들이 아직은 물론 믿음이 깊으신 분도 있지만 이제 막 믿으셔가지고 막 흥분돼가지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리고 말을 할 때 이렇게 어느까지는 이렇게 구별해서 말을 해야 돼요. 여러분 설교할 때도 그냥 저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이 말을 하면 되나 안 되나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아직 그런 경험들이 없다 보니까 간증, 쉽게 말하면 아직 훈련들은 받아본 적이 없으실 거예요. 새가족 중에서. 그러니까 이제 간증을 하나님을 자랑해야 되는데 누구를 자랑하냐면 자기 자랑을 하고 있어. 내가 옛날에 이렇게 믿었고, 이건 다 하나님 자랑하는 게 아니라 자기 자랑하는 거예요. 간증시켜 놓으면 다 많은, 특히 새가족들, 믿음이 없는 사람 자기 자랑하고 있어요. 내가 옛날에 이랬네, 이래서 내 하나님이, 그래서 하나님이 도와준 게 아니에요. 그래서 병든 거지. 그래서 암에 걸린 거고, 그래서 망해버린 거지. <laughs> 자기가 교만해서 망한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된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을 해요. 그런데 자기 자랑하거나 자기의 신앙의 우월성을 들으려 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저는 간증을 들을 때는 필터를 하나 이렇게 딱 끼고 듣습니다. 근데 그것만 좀 치우고 나면, 개인 자랑하는 것만 좀 이렇게 치우고 나면 어쨌든 그분은 무언가를 경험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내가 암에서 치유를 받고 아니면은 뭐 어려운 상황에서 기도해서 응답을 받고 그런 잘못된 몇 가지 것들만 걷어내면 뒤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어쨌든 그 사람은 맛봤다는 거 아니에요. 그게 있는 거예요. 그 사람 체험 속에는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자기가 맛봤던 게 있었다 이 말이에요. 간증은 뭐냐면 모두 그 하나님께서 그 사람 속에 역사하셨던 은혜와 그 기록의 증거들인 거죠. 그래서 간증을 들으면 가슴이 뜨거워지고 잃어버렸던 믿음을 다시 회복하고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게 있어요. 그렇게 간증을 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고 암에서 고침을 받고 거의 죽음에서 살아나고 그랬던 사람들이, 그렇게 즐거워했던 사람들이 그러면 계속해서 즐겁고 행복하고 뭐 기쁨의 신앙생활을 할까요? 아니면 시험 들어오고 어떤 사람은 안 믿고 다시 세상으로 나가고 여러 가지 유혹에 시험 들어서 또 죄를 범하고 이럴까요? 한번 그런 놀라운 병 치유 탁 경험하고 나면 계속 예수 잘 믿을까요?
예수 안 믿다가 기도원 가가지고 병 고침 받고 교회 온 사람들은 의외로 신앙생활 잘 못해요. 그 간증 하나로 예수를 믿으려고 하거든요. 근데 신앙생활은 그런 게 아니잖아요. 한 단계 한 단계 차근차근 말씀부터 기초부터 튼튼히 다져가면서 주님 오실 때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뭐 그런 뜨거움만 있다 보니까 교회 안에 오니까 조용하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이건 아닌가 보네 하고 뜨거운 거를 찾아간다거나, 아니면 세상에 병이 다시 한번 들면 시험 든다거나, 돈 문제로 마음이 확 꺾인다거나 그렇게 되는 거죠. 기쁨을 잃어버리더라는 거예요. 분명히 그 능력이 있었는데 능력을 상실하더라는 거죠. 이유가 뭐예요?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간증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내고 해야 되는데 자기를 자꾸 드러내니까 그래요. 또 간증 이후에 들어오는 여러 가지 유혹들을 자기가 이기지 못했기 때문에, 간증 이후에 신앙을 이제 더 튼튼히 튼튼히 기초를 세우면서 말씀을 갔어야 되는데 한 번의 간증, 한 번의 경험의 간증으로 신앙을 다 채우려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 신자는 뭐를 사는 사람이냐면 영원을 사는 사람이에요. 신앙은 하나님과 영원히 살 것을 믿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걸 잘 들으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신앙이 뭐냐면 끊어지지 않고 영원이라는 거는 계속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계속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한순간도 끊어지지 않고 계속 관계가 이어가는 게 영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영원을 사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순간을 주셨거든요. 이 땅의 삶이 순간이에요. 여러분, 순간과 영원은 정반대잖아요. 분명히 우리가 영원이 더 좋은 거라고 말씀하시고 영원을 약속하셨는데 우리는 순간의 세계에 보내셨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를 더 좋아해요? 순간의 쾌락을 좋아하고 순간의 기쁨을 좋아하고, 그게 잠깐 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순간과 영원은 정반대인 거예요. 세상의 유혹에 끌려가는 이유는 뭐예요? 순간은 그게 좋아 보이니까. 순간에 뺏기면 그래서 영원이 끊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럼 신자는 뭐예요? 순간의 세상을 통해서 영원을 연습하는 거죠. 이 땅 가운데서 영원을 계속 순간에 모든 하나님을 만나고 그 기쁨으로 순간을 다 채우는 사람들이에요. 이 순간순간이 모여서 영원이 되는 거거든요.
신자는 그래서 순간을 살지만 마치 영원을 살 존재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한순간의 기쁨이 아니라 예수를 만나고 난 다음부터는 그 기쁨이 우리 안에서 계속 유지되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꾸 시험 들거나 좌절 들거나 하면 뭐예요? 그 영혼이 끊어진 거예요. 여러분, 순간의 기쁨을 절대 기뻐하시면 안 돼요. 우리는 그 기쁨이, 능력이 하나님을 만난 그 기쁨이 계속되도록. 그래서 세상의 기쁨은 순간순간밖에 없지만 하나님을 만나면 그 기쁨이 영원토록 가는 거예요. 그런데 사탄은 어떻습니까? 그런 신자들을 그냥 둘까요? 안 둘까요? 그냥 안 두죠. 왜냐하면 그 영혼의 세계가 끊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끊어지게 하려고 어떻게 해요? 흔드는 거죠. 그리고 더 자극적인 순간적인 기쁨을 던지죠. 돈이나 쾌락이나 이런 것들을 자꾸 던지는 거예요. 마약하고 나면 했을 땐 좋은데 끝나고 나면 중독에 벌벌벌 떨어야 되듯이 순간적인 쾌락에 자꾸 몰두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사람이 이제 여러 가지 자기 내면 세계가 파괴가 되면 그 마음에 이제 화가 나고 아니면 불평이 나고 원망이 나고 돈이 없고 이러면 그게 없는 것 때문에 짜증이 나고 저 사람이 내 마음대로 안 해주면 그것 때문에 짜증이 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자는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말씀으로 내 내면을 반석에서 튼튼하게 해서 절대 이 기쁨과 이 능력과 이 은혜가 사라지지 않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한순간에 어떤 경험을 했다 하더라도 은혜의 체험을 했다 하더라도 바람이 불면 쓰러져 버려요. 신자는 이걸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오늘 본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하다가 불뱀을 만나게 된 사건. 독사예요, 독사. 그래서 독사한테 사람들이 물려서 막 죽게 된 사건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불평을 했을까요? 간단해요. 아니 그냥 직진해서 가지 우회해서 간다고. 그러니까 모세가 이렇게 쭉 가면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 민수기 공부해서 봐서 알지만 쭉 가는 게 아니고 막 이렇게 잡아돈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 길로도 안 가고 이렇게 돌아가요. 에돔 지역이나 이런 데를 다 이렇게 삥 둘러가요. 그러니까 직선거리로 가면 빨리 갈 거를 뺑뺑 잡아돈다고. 화가 나. 먹을 것도 없는데 좀 풍요로운 땅 가서 좋은 것 좀 맛있는 것 좀 먹지. 먹을 거 없는 광야 쪽으로 잡아 돌린다고.
하찮은 것만 먹게 한다고 짜증이 난 거예요. 물론 그들이 하찮다고 말하는 거는요, 만나입니다. 그들이 광야에서 매일 먹었던 게 뭐예요? 사실은 은혜를 매일 먹은 거예요. 그들은 비록 오늘 본문에 하찮다고 했거든요. 이 하찮은 음식들을 우리에게 먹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 하찮은 음식이 뭔지 아세요? 만나였어요. 만나. 하나님이 매일매일 그들을 살려주고 지켜줬던 것들을 감사가 아니라 하찮은 걸로 생각해요. 그리고 좀 더 내 입에 맛있는 거, 이거 안 준다고 불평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했어요? 풀뱀 보내서 다 물게 해가지고 사람들이 막 죽어나간 거예요. 여러분, 이 사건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믿음 없는 사람들인지 알겠죠. 구름기둥, 불기둥, 홍해 갈라진 것도 보여주고 만나도 매일 내려주고 이러면 거의 기적으로 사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이 정도면은 불평 안 할 것 같잖아요. 우리는 그런 능력을 보고 그런 기적을 보면 우리는 불평 안 할 것 같잖아요. 성경에 말하는 건 뭐냐면 똑같다는 거예요. 니네가 지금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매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인도해 주고 계시는데, 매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이어주고 계십니다. 우리의 생명 가운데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살려주시고 은혜 가운데 만나로 살고 있는데 더 풍요로운 거 안 줬다고, 더 맛있는 거 안 줬다고 백성들이 불평하고 모세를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원망하고 이랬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들에게는 은혜가 없었을까요? 이들에게는 체험이 없었을까요? 아닙니다. 사실은 우리가 사실은 불뱀만 본 게 아니라 21장 앞에서부터 쭉 봤잖아요. 앞에서 이들이 사실은 놀라운 거를 경험했어요. 이들이 지금 어디에 머무냐면 호르산에 머물거든요. 이 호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였던 이제 아론을 잃습니다. 아론이 죽죠. 아론이 죽으니까 거기 산에서 이동하지 않고 30일 동안 머물고 장례를 치릅니다. 애곡을 하죠. 그리고 이제 장례가 끝나고 딱 움직이려고 하는데 그때 갑자기 아랏 왕이 침략을 공격을 해요. 그 사람들 몇 명 잡혀가고. 이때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했을까요? 기도했습니다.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 백성은 서운합니다. 우리가 나와서 하나님 뜻이면 나와서 저들과 싸우고 저들의 성읍을 뺏겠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진짜로 응답해 주셨어요. 싸워라. 하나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고요. 여러분, 전쟁한다는 건 뭐예요? 목내 건다는 거 아니에요? 내 목숨을 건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 하나 믿고 내 목숨 걸고 전쟁에 나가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전쟁에 나가면서 자기 목숨을 지킨 경험을 한 거예요. 하나님 은혜로 살아왔다는 거예요.
야, 하나님의 약속 믿고 나아가서 전쟁했더니 내가 죽지 않고 사는구나. 그리고 승리를 이렇게 우리가 하는구나. 우리가 이 넓은 땅을, 성읍을 다 우리가 차지할 수 있었구나. 경험했다는 거예요. 거기에서 영적인 체험, 간증거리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게 그 다음에 일어나는 거예요. 자, 이제 출발했더니 어떻게 해요? 자, 이제 우리 저쪽으로 가자. 어떻게 모세가 아니 하나님이 여기 돌아가래. 돌아간다고 하니까 갑자기 불평이 나는 거예요. 왜 돌아가는데 왜? 거기 먹을 것도 없고 맨날 만나만 먹으라고. 당신 기도한 거 맞아 똑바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방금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고 전쟁에 나서 승리를 하고 자기 목숨 살아서 왔는데 그렇게 하나님이 지켜주고 살려주고 그렇게 놀라운 영적 체험을 했는데 좀 돌아가자고 하니까 확 다 마음속에 불평, 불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싫다는 거예요. 그건 분명히 하나님 뜻이 아닐 거야. 모세 네가 뭔가를 기도 잘못한 거지. 돌아가라고 했다. 그러니까 하나님 어떻게 해요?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영적으로 우리가 은혜를 막 체험하고 한번 그런 경험을 체험하고 암에서 치유가 됐다거나 이런 경험하면 우리 삶이 이제 하나님의 어떠한 뭐 보호하심과 스페셜한 걸로 아무 우리 삶에 아무 문제가 없이 잘 먹고 잘 살 거다? 천만에요. 여러분, 우리가 잘 될 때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죽음의 싸움에서도 승리하는 거예요. 근데 불순종하면요, 방금 영적 체험의 승리를 했지만 불순종했더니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바로 불뱀을 보내셔서 심판하시고 징계하시는 거예요. 그들의 죄가 뭡니까? 은혜를 잊어버린 죄예요. 은혜를 잊어버린 죄. 하나님께서 함께했던 은혜를 잊어버린 죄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고 오셨어요? 그걸 잊어버린 죄. 여러분, 신앙이 뭐라고요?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지속해 나가는 거예요. 끊어지면 안 돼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다라는 것을 살고 있다라는 걸 끊임없이 지속해 나가는 거예요. 그게 어디까지 이어지게? 내가 죽어서 천국까지 가게. 그러면 영원이잖아요. 그게 영원의 삶을 사는 거예요. 비록 우리는 영원의 삶을 아직 안 살지만 우리가 영원의 삶, 천국의 삶을 살 거라는 걸 어떻게 확신해요? 이 땅에서도 우리가 영원히 지금 지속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끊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불뱀에 물린 자들을 살리십니다. 근데 불뱀에 물린 자들을 살리는 방법이 뭐예요? 독특하죠. 놋을 만들어 갖고 와 그 놋을 녹여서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매달아 높은 데 매달아요. 그리고 뱀에 물려가지고 독사에 물려가지고 죽어가고 있는데 장막에서 다 나와가지고 놋뱀을 쳐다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살리라. 여러분, 이 말이 믿겨지십니까? 안 믿겨지십니까? 여러분의 자녀가 뱀에 물려서 광야에서 뱀에 <laughs> 물려가지고 지금 <laughs> 독사에 물려가고 있는데 제가 목사가 하나님 못 나와가지고 저기 뱀 보면 저기 내 놋뱀 만들어놨으니까 보면 산대요. 그러면 여러분 뭐라 그러겠어요? 아멘 하고 나와가지고 아들을 물린 애들을 데리고 나와서 딸들을 데리고 나와서 놋뱀 봐라 할 거예요? 아니면 목사 보고 손가락질 할 거예요? 상식이 없어가지고 무식한 목사 같은 경우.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어떤 특별한 약재를 주시지 않고 뭔가 지금 빨리 저기에, 왜냐면은 쓴물을 이렇게 단물로 바꾸셨잖아요. 그런 것처럼 갑자기 만나의 물이 탁 나와가지고 가지 하나를 던져가지고 물이 갑자기 변해서 그거를 떠먹이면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근데 왜 놋뱀을 만들어서 쳐다보라 그러는 걸까요? 왜? 여러분, 성경에 이렇게 돼 있어요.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쳐다본 사람은 모두 살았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모세의 말에 순종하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산다는 거예요. 신자의 삶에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말씀에 순종하면 산다는 거예요. 특별히 어느 말씀에? 죽음의 고통 속에서도 다른 데에 눈이 뺏기거나 유혹에 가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이 바라봄이 떨어지지 아니하면, 이 믿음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이 계속 된다고 한다 그러면 산다라는 약속이에요. 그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순종 가운데 나아가라는 거예요. 이게 나중에, 이게 지금 우리에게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아멘입니까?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고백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역사가 여기에서 나와요. 바로 이 놋뱀이 나중에 이제 예수가 자기를 그렇게 표현하셨죠. 요한복음 3장 14절 15절 보시면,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입니다. 바로 그 앞에 두 구절이 이거예요. 같이 크게 읽겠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인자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 그리고 요한복음 3장 16절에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주셨습니다. 이거예요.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이 순간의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세상 쪽에 눈이 끊어지지 않고 끊임없이 영혼의 세계를 지속하는 자는 천국 갑니다. 그 예수만 바라보고 그 눈이 예수를 향해 있으면 삶의 죽음의 고통 속에서 뱀에 물려 있어도 예수만 바라보면 치유될 거고, 예수만 바라보면 회복될 거고, 예수만 바라보면 삶의 문제나 근심, 걱정이 다 사라질 거고, 순간의 삶에서 순간의 기쁨이 아니라 순간의 삶 속에서 영혼을 이미 경험하게 된다. 이 능력이 지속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 능력이 지속돼야 된다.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신 예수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 우리의 삶의 승리의 은혜가 지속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과거의 순간에 우리가 은혜를 경험했다 하더라도, 어떤 능력을 경험했다 하더라도 현재 은혜를 지속하지 못하면 그 사람은 또 문제를, 어려움을 만나게 될 거예요. 그 문제가 불평과 원망을 만들어낼 거고, 그것이 자기를 멸망의 심판으로 이끌어가게 된다는 거죠. 신자의 지혜가 여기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신의 삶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다는 승리의 은혜가 계속해서, 구원의 은혜가 계속해서 지속되게 해야 됩니다. 나를 예수께서 살리셨다는 은혜가 끊임없이, 보잘것없는 나를 불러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셨다는 은혜가 끊임없이, 이 연약한 자가 예수의 은혜로 내가 천국 가게 될 거라는 은혜가 끊임없이 가는 거예요. 이 능력이 지속되어야 되는 거예요. 삶의 어려운 순간 속에서도 이 하나님의 은혜를 놓지 않고 계속해서 주의 길을 따라가는 우리 한성의 백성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럴 때 우리 안에 끊임없이 당신의 은혜와 능력들을 멈추지 않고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